이에 헤롯이 가만히 박사들을 불러 별이 나타난 때를 자세히 묻고 베들레헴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아기에 대하여 자세히 알아보고 찾거든 내게 고하여 나도 가서 그에게 경배하게 하라. 박사들이 왕의 말을 듣고 갈새 동방에서 보던 그 별이 문득 앞서 인도하여 가다가 아기 있는 곳 위에 머물러 서 있는지라. 그들이 별을 보고 매우 크게 기뻐하고 기뻐하더라. 집에 들어가 아기와 그의 어머니 마리아가 함께 있는 것을 보고 엎드려 아기께 경배하고 보배합을 열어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예물로 드리니라. 그들은 꿈에 헤롯에게로 돌아가지 말라 지시함을 받아 다른 길로 고국에 돌아가니라. 마태복음 2장 7절에서 12절 말씀입니다. 예수 탄생 1400년 전 한 별이 야곱에서 나올 것이라는 민수기 24장의 예언을 이방인들인 동방 박사들은 마음에 품고 있었을지 모릅니다. 그들은 왕을 상징하는 별을 하늘에서 발견하고 메시아로 오신 왕을 보기 위해 수개월에 걸친 위험한 여행을 감행했습니다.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시고 무에서 유를 만들어내시는 하나님에게 불가능은 없습니다. 성경에 나오는 비현실적인 일을 우리가 믿을 수 없는 이유는 고차원에 계신 하나님을 우리가 이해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자기가 주인이 되어 자기 뜻대로 살고자 하는 헤롯과 같은 자들은 절대 진리가 이 땅에 임하면 진리이신 예수를 죽이려고 할 것입니다. 예수 태어나기 700년 전 미가서 5장의 예언대로 작고 보잘것없는 베들레헴에서 예수가 태어났으니 인류의 죄를 대속하기 위해서 종이 되어 우리를 섬기려고 작은 자 겸손한 자로 오신 분이 예수임을 알게 하소서. 하나님의 말씀은 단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고 성취되고 있으니 진리를 갈망하는 이방인 동방 박사가 진리이신 예수를 영접하고 경배하며 예물까지 바치는 영광을 얻습니다. 마귀가 왜곡해놓은 온갖 인간의 교리를 붙들고 자신의 열심과 의를 주장하고 있는 종교인들은 초림 예수를 알아보지 못한 이스라엘처럼 재림하실 예수 또한 알아보지 못할 것입니다. 이스라엘처럼 지금 이 시대의 교회 또한 예수를 따르지 않고 교단과 교파, 신학자와 목회자를 따르고 있습니다. 상식적으로 이해되지 않는데도 성령께 묻지 않고 사람의 말을 진리로 따르고 있는 우리의 죄를 회개하게 하소서. 종교인이 아니라 진리를 갈망하는 자에게 활짝 열리게 될 복음을 영접하게 하소서. 이방인인 동방박사는 예수의 정체성과 사역을 상징하는 세 개의 예물을 바치며 경배했습니다. 통치자를 상징하는 황금과 시체 방부제인 몰약을 통해 자기 백성을 살리기 위해서 대신 죽으러 오신 왕 중의 왕이신 예수를 경배했습니다. 예수는 불순물이 없는 깨끗한 유향과 같은 기도 향기로 하나님과 인간 사이를 연결하는 중보자가 되었습니다.
죄로 틀어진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를 회복시키기 위한 대제사장으로 오신 분이 예수임을 알게 하소서. 예수의 탄생은 인류를 구원할 메시아를 기다리는 구약 4000년의 계시가 성취되는 순간임을 알게 하소서. 동방 박사들은 헤롯에게 돌아가지 말라는 하나님의 계시에 다른 길로 고국으로 돌아가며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믿음은 감정이 아니라 결단임을 알게 하소서. 믿음은 성경을 달달 외우는 학문과 지식이 아니라 살아계신 하나님의 영과 인격적인 관계를 맺는 일임을 알게 하소서. 100번 넘어져도 100번 일어나 회개와 간구로 예수에게 돌아가는 것이 믿음임을 알게 하소서. 절망하고 포기하는 것은 사탄에게 무릎 꿇는 것이니 끝까지 예수를 붙잡는 인생이 되게 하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